테스형. 하! 예. 예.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아테시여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아테시여, 소크라테스야, 사랑은 또 왜 이래. 너 자신을 알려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. 모르겠소 테스형. 자, 이 노래는 이 절까지 다 부르고 시작할게요. 어? 예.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샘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. 아테시여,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. 아테스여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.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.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. 아테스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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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스형. 아, 참 노래 좋다. 에. 자, 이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. 조금 부족하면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더 하고. 어쩌다가 한바탕. 자, 여기 보면은 십육 번 음표, 그러니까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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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십육 번 음표로 연결되는 부분들이 여러 군데, 여러 군데 있어요. 그걸 잘 살려주는 게 좋겠습니다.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여기까지 시작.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그리고는 아픔을, 그러니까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한 박을 쉽니다. 그러니까 하나 둘 턱 빠지게 웃는다. 둘 셋 넷 하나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웃는다. 묻는다가 올라갑니다.
묻는다. 자, 자, 그 웃음, 그리고는 아픔을부터 시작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넘어갑니다. 그저 와준 오늘이, 그저 와준, 준이 한 박입니다. 그저 와준 오늘이, 알겠죠? 그저 와준 오늘이. 좋아요. 고맙기는 하여도, 다시 고맙기는 하여도, 고맙기는 하여도, 마법에서 반박이 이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법이 한 박이라 생각하면 됩니다. 고맙기는 하여도. 넘어갑니다. 죽어도 오고 마는, 죽어도 오고 마는. 다시 한 번 더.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아까는 올라가고 지금은 내려옵니다. 그 웃음에 묻는 다는 올라가고 어, 또 내일이 두렵다 할 때는 내려옵니다. 또 내일이 두렵다. 넘어갑니다. 와, 두, 시, 아테시오. 자, 아테스형 하면 여기서 당김음을 사용을 하는데, 자, 아라는 게요, 하나, 둘, 셋, 한 소절에 네 박을 하는데, 하나, 둘, 셋, 반박하고 아가 바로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아테스요. 둘, 셋. 아, 자, 아테스요. 하나, 둘, 셋, 아테스요. 세상이 왜 이래. 자, 아테스요부터 시, 아테스요. 세상이 왜 이래. 자, 아테스 형 하고 나서 두 박을 또 쉬어주고 또 두 박 더 쉬고 어, 반박 쉬고 아, 세상이 왜 이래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자, 아테스요 둘, 하나, 둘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넘어갑니다. 아테스요 소크라테스요. 자, 아테스요 여기서 박자 맞추기가 좀 까다롭죠. 여기서부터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둘, 셋, 아테스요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자, 넘어갑니다. 아테스야 둘, 소크라테스야, 사랑은 또 왜 이래. 사랑은 또 왜 이래. 이때는 뭔가 원망하는 듯한 그런 어, 소리로 왜 이래 여러분 세상. 자, 테스형부터 한번 해볼게요. 아테스야 소크라테스야, 사랑은 또 왜 이래. 자, 그 위에 아테스형부터 다시 할게요. 둘, 셋. 아테스야 둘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하나, 둘, 셋. 아테스야 둘, 하나, 둘, 소크라테스야, 사랑은 또 왜 이래. 너 자신을 알라면 해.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어. 그러니까 당신이 떠나면서 툭 던져놓고 내뱉고 간 그 말을 내가 어찌 알겠노? <laughs> 그거 그 말 난 모르겠다. <laughs> 그러니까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내가 어찌 알겠어. 모르겠어 테스야. 자, 그리고 아테스 형이 네 번, 네 번, 총 여덟 번 나갑니다. 이때는 맨 처음에 테스형 할 때는 좀 크게 하고 차츰차츰 줄어 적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불러주세요. 자, 아테스형 들어갑니다. 아테스형, 아테스형, 하나, 둘, 아테스형, 하나, 둘, 아테스형. 또 넘어갑니다. 아테스형, 하나, 둘, 아테스형, 하나, 둘, 아테스형.
하나 둘 아테스야. 아, 이 노래 한번 어, 부를 수 있을지. 물론 많이 여러분들 들어보셔서 어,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시작해 봅시다. 하! 하! 오, 예. 어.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하나 둘 셋 아테시아. 하나 둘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. 자, 넘어갑니다. 아테스, 아테시아. 하나 둘 소크라테스야 사랑은 또 왜 이래. 하나 둘 셋 넷 너 자신을 알라면 둘 셋 넷 툭 내뱉고 간 말을 둘 셋 넷 내가 어찌 알겠소. 둘 셋 넷 모르겠소 테스야. 어? 와와와와와와. 노래 열심히 배우고 계시나봐. 문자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. 네, 이럴 때는 문자 하지 마시고 계속 노래만 집중하세요. 자, 우리 아버지 산소 이 절 들어갑니다. 셋, 넷, 하나. 우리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. 들국화도 수줍어. 샛노랗게 웃는다. 샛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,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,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. 날 꾸짖는 것만 같아. 하나 둘 셋. 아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. 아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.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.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. 자, 테스형 들어갑니다. 아테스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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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스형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, 자, 항상 어, 즐거운 시간 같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